지난 토요일 삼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일부 리그에서 뛴 루턴 타운은 지난 시즌 육 위를 차지한 브라이튼을 상대로 여러 번의 좋은 기회를 만들어냈지만 사십일로 졌습니다. 칼튼 모리스가 루턴의 프리미어 리그 첫 골을 넣었지만 브라이튼 교체 선수들이 추가골을 넣으면서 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삼천여 명의 꿀벌 서포터들은 마지막 휘슬이 울렸을 때 모두 일어나서 박수를 보냈습니다. 양봉하는 저는 이번 경기에서 눈길을 사로잡는 게 두 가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꿀벌 구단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부쩍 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홈페이지에 가보니 팔월 십사일 클럽샵에서 판매될 것으로 예상되었던 새 유니폼이 판매하지 않았습니다. 사전 주문량이 지난 시즌 전체 판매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유니폼에 떡하니 등장한 스폰서입니다. 티아이엘아이티에이라고 되어 있고 집이 하나 그려져 있었습니다. 찾아보니까 루턴 타운이 역사상 가장 큰 스폰서 계약을 기록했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셔츠 앞 스폰서는 티아이엘아이티에이 에너지였습니다. 루턴 타운은 도박 사이트와의 파트너십을 공개적으로 거부함으로써 다른 프리미어 리그 팀과 다른 면을 보여줬다고도 되어 있었습니다. 최고 경영자 스위트는 도박 사이트의 광고를 왜 안 받았냐는 질문에 편안하지 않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꿀벌 구단이 티아이엘아이티에이 에너지를 스폰서로 정한 이유는 또 있었습니다. 루턴과 유티아이엘아이티에이는 이천십오 년부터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구단과 스폰서 회사가 유사한 가치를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지역 사회로의 헌신과 환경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유티아이엘아이티에이 에너지는 판매되는 모든 셔츠에서 이를 식량과 연료 빈곤에 초점을 맞춰 지역 단체에 기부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유티아이엘아이티에이를 찾아봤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생소한데 티아이엘아이티에이 에너지는 스마트 계량기와 in-home 디스플레이를 통해 전기와 가스에 지출하는 비용을 정확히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을 운영하는 회사였습니다. 또 앱을 이용해서 에너지 사용에 대한 제어 기능을 제공하므로 언제 어디서나 에너지를 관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루턴 타운은 셔츠 소매의 모빌리티 서비스 제공업체 에프알이엔오더블유를, 트레이닝웨어 스폰서는 여행 및 레저 회사인 티유아이를 선정하였습니다. 삼십일 년 만에 일부 리그에서 뛰는 루턴 타운이 첫 경기에서부터 패하면서 실망할 수 있지만 지역과 끈끈한 유대감이 살아있는 한 계속해서 정상을 노크할 것으로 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